Day 36.
It's been a long day.
정말 힘들고 지치면 1분도 1시간처럼 느껴지듯 시간이 정말 느리게 가죠. 정말 다사다난했던 힘든 하루를 보냈을 땐 It's been a long day 라고 하면 됩니다. 여기서 it는 it is가 아니라 it has의 줄임말이고요. 이번 한 주가 정말 힘든 한 주였다면 It's been a long week 이라고 하면 됩니다. 참고로 휴일이나 휴가가 끼어 근무하는 날이 적은 한 주라면 This week's going to be a short week. 아우, 이번 주는 짧은 한 주네 라고도 자주 씁니다. It's been a long day. 아우, 정말 힘든 하루였어. It's been a long week. 정말 힘든 한 주였어. Did you have a long day? 상대가 평소와 달리 지쳐 보일 때 아이고, 힘든 하루였어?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.